네, 안녕하세요. 오스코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종목 최근에 거래가 지속적으로 좀 들어오면서 주가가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수상한 수급과 함께 주가가 최근 들어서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스코텍이 지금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남은 하반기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매매 전략 타점까지 제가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기적인 차트 흐름을 봤을 때 35,000원 라인에 제가 파란색 선을 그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앞전에 올라가다가 저항 맞고 또 올라가다가 저항 맞았던 중요한 저항대였는데 여기를 돌파하면서 거래 터지면서 여기서부터 또 시세가 새롭게 시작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제는 추세 자체가 이제 본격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기 시작을 했고, 근데 이 우상향을 누가 만들어냈냐? 자, 지금 최근 수급을 좀 살펴보면요. 뭐 외국인들도 전체적으로 이제 강력하게 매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자, 기관, 그 다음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데서 이게 매수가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연속적인 수급이 지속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러한 수급들로 인해서 오스코텍의 추세가 상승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반면에 이럴 때 개인 투자자들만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 뭐 나머지 투자 주체들, 기관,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데서는 싹 다 쓸어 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샀다 팔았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렇게 수급이 꾸준히 들어온다라는 거, 당연히 앞으로 이 종목의 주가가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갈 거라는 판단 때문이겠죠. 보통 매집을 할 거면 이런 자리에서 그냥 슬금슬금 담지 지금처럼 올라가는데 계속 매수하는 모습이 잘 안 나와요. 자, 그럼 지금 이렇게 거래가 크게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제 우상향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오스코텍이 이제 유한양행의 폐암 신약 렉라자 원 개발사이죠. 그래서 오스코텍이 기술료 수익 1,000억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돈 버는 바이오텍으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또 제2의 렉라자 개발에 주력을 하고 있는 가운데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스코텍이 올해 상반기 유한양행으로부터 렉라자 milestone과 로열티 총 106억 원을 수령을 했다. 그래서 2015년 렉라자를 이제 기술 이전할 당시 수령한 계약금을 포함한 올 상반기 기준 오스코텍의 milestone과 로열티 수익은 한 1,000억을 넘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렉라자에 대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오스코텍이 지금 렉라자의 뒤를 이을 또 신약 파이프라인으로 국내 바이오텍 아델과 이제 공동 개발 중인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아델 Y01을 이제 꼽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글로벌 1상 단계에 있으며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고 현재 기술 이전 협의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빠르면 연내, 늦어도 내년 중에는 기술 이전 계약 체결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런 호재성 뉴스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기관이나 외국인 연기금, 사모펀드 이런 데서도 이제 매수가 꾸준히 좀 들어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의 분위기도 좋고요. 제약바이오가 또 잘 올라갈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만들어져 있고 오스코텍도 개별적으로 호재도 계속 나오는 중이라서 뭐 당연히 주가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아주 중요한 구간까지 주가가 올라왔어요. 자, 여기가 왜 중요하냐? 자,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봤을 때 앞전에 올라가다가 이제 부딪혔던 강력한 이제 저항이 한번 나왔던 그 구간이 한 45,000원 라인이에요. 근데 지금 올라오면서 거의 그 부근, 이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까지 올라왔어요. 자, 근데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돌파가 되면 어떻게 돼요? 강력한 저항이 돌파가 되면은 그 돌파가 나온 시점부터 돌파 시세가 나와요. 그래서 이 45,000원을 돌파한 다음부터는 매물대가 굉장히 얇아지기 때문에 주가가 탄력적으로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올라갈 때 보면은 올라갈 때 거래가 많이 안 터졌어요. 앞전에는 거래가 많이 터져서 고점이 뜨고 주가가 내려왔는데 이게 만약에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가 빵 터졌잖아요. 그럼 저항을 맞고 내려올 수 있는데 적은 거래량으로도 지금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다. 매물 소화를 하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이번에 돌파가 나오면서 그 다음에 거래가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우리의 목표는 뭐냐? 여기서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이 조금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우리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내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왜냐면 오스코텍 이거 지금 모멘텀으로 보나 수급으로 보나 차트 흐름으로 보나 더 올라갈 거거든요. 자, 그러면 사실 지금부터 매매를 해도 뭐 올라가서 수익을 볼 수 있겠지만 우리의 목표는 그래도 이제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조금이라도 싸게 사서 우리가 이제 먹을 구간을 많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눌림이 나오더라도 막 길게 나오거나 하지는 않고 짧게 한번 눌림 싹 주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타점을 노려봐야 되는데 제가 타점을 잡을 때 이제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올라가다가 이제 눌림이 나올 때 거래가 줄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때는 타점을 안 잡는다. 이게 올라갈 때 잡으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비싸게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가가 잠깐 쉬어갈 때 살짝 눌림이 나올 때 거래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면요, 우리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타점들이 나와요. 그래서 오스코텍은 이번 주부터 우리가 눌림목 타점 잡아봐야 되는데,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오스코텍도 지금 주가가 이제 잘 올라가고 있는데, 자, 주가가 강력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포들의 움직임을 포착을 잘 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 이 주포들의 움직임 빨간선 살펴보시죠. 이 신호가 뜨면 주가는 올라가요. 주포들의 움직임이 뜨면 바닥에서 정확히 뜨고 주가가 올라가죠.
그러면 이 뒤에서 지금 거래량 봤을 때 타점이 한 하루 이틀 정도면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살짝 눌림 나올 때 한 42,500원 아래로, 그래서 42,500원 이하로 눌림이 나왔을 때 좀 타점을 잡아봐야 되는데 이 주포들의 움직임까지 포착이 된다면 거기서부터 주가가 또 밀고 올라가니까 이거는 조금 더 정확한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얘기를 좀 해드리겠지만 어쨌든 지금은 매도를 언제 할지보다는 매수가 훨씬 더 가까운 시점이니까 사야 되는 타점이니까 이번 주 지금부터 집중해서 제가 원하는 가격 그리고 주포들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됐을 때 진입을 지금부터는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중요한 타점, 조금이라도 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그리고 이제 매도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서 팔 때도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된다면 오스코텍의 타점이 나왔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타점들 다 실시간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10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고 제 실력을 증명해 나갈 겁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제 채널도 빨리 성장하고요. 그리고 제가 훨씬 더 유명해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타점을 공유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자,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6790-5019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스코텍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보면요. 이거는 올릭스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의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이 주포의 움직임 포착되면 주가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 움직임 포착되면 급등했죠. 그래서 이번에 기업 역사상 신고가도 뚫어내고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큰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되는 종목들 꾸준히 매매를 좀 하고 있는데 이거 올릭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런 좋은 종목이 있으면 저 혼자서 매매하지 않는다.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나눠드리려고 이런 타점 떴을 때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희 황소주식 채널에 올릭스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이제 앞전부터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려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 상한가 가기 전에도 전재산 베팅하는 이유, 그리고 9월달 주가 폭발한다. 자, 그 다음에 뭐 주가가 눌릴 때도 진짜 크게 가는 이유가 있다. 눌림 타점 쓸어 담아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많이 드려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올릭스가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 주에 상한가도 가고 또 이제 기업 역사상 신고가 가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타점 공유해드렸던 거, 이 종목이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주가 상승으로 증명을 해왔고, 남은 9월달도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지금부터 주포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면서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이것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저한테 우리 구독자라고 구독이라고 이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런 중요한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그대로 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안 받아가시면 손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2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4월 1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4월 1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5월 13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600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5월 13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5월 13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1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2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5월 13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5월 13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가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010-6790-5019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6만원부터 55,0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55,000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6만원에서 55,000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6월 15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54,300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70%에서 80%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스코텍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한 얘기도 했으니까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까지 목표가를 볼지, 언제 팔아야 될지 매도 타점에 대한 얘기도 해봐야 되겠죠. 왜냐? 우리가 이제 매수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팔아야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 매도 타점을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혹시나 이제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너무 빨리 팔아버리거나 아니면 고점이 나와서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고 떨어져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세력의 매집 타점이 들어오면은 어디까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의 목표 선인 노란색 선 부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여기가 한 62,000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오스코텍의 목표가 62,000원 정도 잡고 볼 건데, 자, 이게 이제 주봉상에서 봤을 때도 중요해요. 왜냐? 여기 45,000원 돌파하면은 이제 시세 세게 나올 수 있다라고 했죠. 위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런 구간들은 이제 매물대가 얇으니까 치고 올라가기가 조금 더 수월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올라가다가 이제 전 고점 부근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또 여기를 뚫어내면 기업 역사상 신고가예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뚫어내진 못하고 또 올라갔다가 부딪히고 또 내려왔다가 다시 차트 만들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와주지 않을까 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까지 왔을 때 만약에 이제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어떻게 되냐면, 자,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놓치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쭉 떨어져 버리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중요한 매도 타점이 나왔을 때는 뭔가 변수만 없다면 우리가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잡는다, 이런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제 조정에 대한 리스크, 기다리거나 아니면 주가가 내려가는 리스크를 좀 덜어낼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 오늘 잡아드렸고요. 물론 이제 가격은 잡고 보지만 혹시나 올라가거나 아니면 내려가거나 하는 또 이제 주가가 변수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어떤 이슈나 변수가 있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이 바뀐다면 그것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혹시나 제가 매수 매도 할 때 영상을 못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못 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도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타점 나왔을 때는 실시간 문자로 다 이제 공유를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010-6790-5019로 이제 구독이라고 저한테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최근에 또 이렇게 신고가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차트 그리고 종목들이 유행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좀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조만간 여기 또 뚫어내면서 뭐 기업 역사상 신고가는 아니지만 또 52주 신고가 정도는 가뿐하게 달성을 해줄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돌파하기 전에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집중해서 9월달 잘 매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9월달 우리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